자, 도톤보리까지 한번, 도톤보로 아니고 도톤보리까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길 이쪽 맞나? 어, 이쪽이 맞고, 왕복 칠 킬로미터 쭉쭉 직진하다가 좌회전 한번. 신호 더럽게 많네 진짜. 아, 신호 누가 보기에 길어. 어어 어! 아, 갇혔네. 옛날에 일본에서 하루에 오십삼, 어, 어, 거의 다 왔네. 신사이바시면, 그래, 전에는 이 근처에 묵었었다. 오늘 밤에 도쿄로 이동하는 것 때문에 나이트버스 탑승 장소 근처로 잡았더니 도톤보리랑은 멀군요. 저것은, 아, 맞네. 아, 아, 오랜만이다 도톤보리. 지금 시간이 너무 일러서 뭐 할 건 돈키호테나 들렸다가 돌아갈까? 아이씨. 아, 열한 시부터네. 일단 호텔 체크아웃하고 나오고 관심 있던 옷가게나 편집샵 몇 군데만 좀 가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인스타 친구 하범성님이 추천해주신 카레집을 저녁 식사로, 원래 같으면 걸어갔겠지만 흠뻑 젖어서 저녁까지 돌아다닐 수 없으니 지하철을 한번 다시. 뭐 전혀 걱정할 게 없는 게 요새는 다 한국어가 써 있어서. 어, 여기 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이드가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자, 요스바시에 왔고, 여기서 뭐 슈프림이고 스투시고 뭐 다 걸어서 갈 수 있으니까 안 되겠는데, 일단 카페부터. 아, 슈프림 앞에 먼저 도착을 했는데 한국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아, 그 일단 카페 허프다, 허프. 어, 저기 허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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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커, 카페다, 카페, 카페다. 음, 일단 앞에 슈프림을 좀 가보고 허프랑 뭐 또 있었나? 음. 자, 앞에는 허프 구경하고 나가보겠습니다.
허프 예쁘네. 이 샵에만 있다던 오사카 에디션도 예뻤고, 오사카 오렌지 스트리트에 있는 슈프림 매장 구경. 역시나 뭐 아무것도 없고, 야, 일본 슈프림 거의 두 배로 비싼 것 같네. 뭐 팔리나? 저래서. 다음에는 편집샵에 한번, 린칸이라는 데고, 이게 진짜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제일 재밌었다. 옛날에 봤을 때는 저게 가짜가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네. 제가 생각하기엔 다 진짜입니다. 스투시에 한번 길을 잃어버렸다. 어, 여기, 여기가 아닌데? 스투시를 찾으러 왔는데 루이비통이 몰랐는데 맞은편에 크로마츠 매장이 있네요. 잘 모르니까 패스. 아, 날씨 더럽네 진짜. 아, 어디 있더라? 스투시를 찾았습니다. 스투시 저 검정색 flag 마음에 드는 게 있었는데 똑같은 모델을 굳이 여기서 사야 할까 하는 생각에 고사했습니다. 멀티샵을 한두 군데만 더. 지하철역사랑 연결돼 있는 빔즈, 진짜 얘까지 걸어오느냐고 흠뻑 젖었네. 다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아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아니라는 거를 알았, 알았다는 수학. 아, 이제 그만. 더워서 카페 들어왔는데 앞에 있는 할아버지가 앉아서 담배를 피시네. 가게에서 맡는 담배 냄새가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느낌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우리 할아버지 생각나네. 이따가 저녁 시간에 어, 카레 먹으러 카페에서 잠깐 쉬고 나와서 추천받은 오사카의 카레 맛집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 여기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것 같으니까. 구급차 역주행하는 줄 알았네. 젠장, 거의 다 와버렸다고. 제발 이러지 마. 아, 이거 아닌데? 이거는 슈? 슈? 슈 아니고 사장님이랑 눈이 마주쳐 버렸네. 아, 열었다. 와, 씨. 엄청 사장님이 친절하셔서 이것저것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대로 주문했습니다.
日本は
はい。さん週間。
あ、さんしゅうかん、韓国強い。
はい、はい。
そう。
あはい。
韓国みんな。
私ちょっと弱いです。
弱いです。
はい。普通の韓国人のより私ちょっと弱いですけど。
一緒ね。
<laughs>
こちらキーマカレー。
あ、そう。우와.
いただきます.
では、え
아씨, 너무 떨린다. 일단 고추를 먼저. 음, 음, 안 매운 고추. 진짜 하나도 안 맵네. 닭고기 스프 카레고, 이거 엄청 향이, 향신료가 엄청,
北浜と を今もうちょっ
미식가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나는 진짜 맛알못이긴 하지만 어, 느낌은 좀 오는 것 같은 그런. 아, はい.
し、信号。
아, 여기까지다. 사장님이랑 친구 하기로 해서.
うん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初めて. 아, 私の.
あ、じゃあじゃあじゃあじゃあじゃあ、オッケーオッケー。
아, はい。
えー前はD、ディージェーをしてました。
あ、そうですか。
ディージェー。で、えーっと、
あ、카레, 카레 스승님이 원래 디제이였는데 그분이 음악을 골라주신다고 가게에. 일곱 시간 넘으니까 살짝 쫄리기 시작하네. 데킬라도 마시자는데 뭐 한 잔 마시겠지. 아, 카레랑 향이 같네. 음, 아, いいですね。
うんうんうん。好き嫌い
好きの方と思います。
好きの方と。
あ、あ、はい。
いえ、じゃあ、乾杯。
아, 건배, 乾杯. 아,
何でも、なん、なん、何でも、何でも、何でも市場。
남대문. 오, 오, あ、そうです。韓国の屋台が本当に多いところです。
虫、虫、うわ、虫。
あ、あ、虫もあります。あ、번데기という。 카레집 사장님 신고 아저씨랑 친구하기로 하고 짐 가지러 호텔로 다시 걸어가면 한 시간 걸리니까 지하철을 타고, 자, 이제 호텔 근처 역에 내려서 호텔로 가고 있는데, 친구 된 기념으로 자기 가게 카레를 짐을 챙겨 나왔고, 지금 살짝 찡킹찡킹 상황인데 버스 미팅 십 분 전인데 위치를 잘 모르겠어. 아니, 설명이 이상해. 이쪽이 맞는 것 같은. 아, 너무 여유 부렸나? 좀 카레집에서 여유 있게 나오길 좀 다행인 것 같네. 아, 이건가? 좀 닮았는데? すいません、ここはバスラウンジですか？ 아, そう。 아유, 쉽네. 그냥 바로 찾았네. 이제 한 열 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간다고 하니까 화장실 갔다가 편의점도 가서 좀 마실 거나 좀 간식도 좀 사고, 저번에 한번 타봤을 때는 휴게소를 들리긴 하는데 믿을 수가 <laughs> 없어서 그냥 안 갔던 기억이. 근데 사실 뭐 안 가도 괜찮을 정도로 잠도 잘 오고.
그래서 괜찮을 것 같네요. 로손에서 마실 거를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기가 막히게 배터리가 나갔네. 버스를 타는 곳으로 손님들이랑 다 같이 이동을. 어디로 가는 거야? 오사카를 하루만 있으니까 조금 짧다 싶긴 한데 잠깐 들린 거니까. 아저씨가 내려서 했나? 트럭을 타는 건 아니겠지? 오, 버스. 고양이 버스를 타고 도쿄로. 어, 맞네, 막히네. 어, 가운데네. 아.